안녕하세요. 책 읽는 보라입니다. 조반니 보카치오의 데카메론 중 첫 번째 날 네 번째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수도사가 죄를 지어 엄벌을 받을 상황에 놓였는데 같은 죄를 저지른 수도원장을 교묘한 방법으로 궁지에 몰아넣어 처벌을 면하게 됩니다. 필로메나가 이야기를 마치고 입을 다물자 옆에 앉아있던 디오네오가 여왕의 요청을 기다리지 않고 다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이어받을 차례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랑스러운 부인들이여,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즐겁게 지내려고 이곳에 모였습니다. 제 말이 맞지요? 그 목적에 어긋나지 않도록 각자 그 목적에 맞는 이야기를 해서 모두가 최상의 즐거움을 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잔노토 디 치비니의 훌륭한 조언에 따라 아브라함이 영혼을 구원받는 이야기와 멜키세덱이 지혜를 발휘해서 살라디노의 간계로부터 재산을 지킨 이야기를 들었으니 저는 어느 수도사가 교묘한 방법으로 아주 엄중한 벌에서 자신을 지킨 이야기를 짧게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꾸중을 듣지 않는 범위 내에서요. 여기서 그다지 멀지 않은 루이지아나라는 곳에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수도자들과 성인들이 거주하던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단식을 하거나 밤을 새도 끄떡없는 혈기왕성한 젊은 수도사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다른 수도사들이 모두 낮잠을 청하던 점심때쯤 그가 우연히 성당 주변을 혼자 어슬렁거리다 아주 한적한 곳에서 대단히 예쁜 처녀와 마주치게 됐습니다. 근처에 사는 어떤 농부의 딸인 모양인데 꼴을 뵈러 들로 나왔던 것입니다. 젊은 수도사는 처녀를 보자마자 곧 격렬한 욕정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처녀에게 다가가 물었는데 그렇게 말을 주고받다 보니 서로 뜻이 통해서 처녀를 자기 방으로 데려왔답니다. 아무도 모르게 말이에요. 수도사가 과도한 욕정에 휘말려 앞뒤 가릴 것도 없이 처녀와 재미를 보는 동안 수도원장이 잠에서 깨어 조용히 젊은 수도사 방 앞을 지나가다가 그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희롱소리를 듣고 말았습니다. 소리의 정체를 더 알아보려고 살그머니 방문으로 다가가 귀를 기울인 수도원장은 방 안에 여자가 있다는 걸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냅다 문을 열까도 생각했지요. 그러나 그 순간 그러지 말고 다른 방법을 써보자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 방으로 돌아와 수도사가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한편 젊은 수도사는 처녀와 함께 격렬한 쾌락과 즐거움에 열중하는 중에도 뭔가 계속해서 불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숙소 쪽에서 발을 끄는 소리 비슷한 게 들리는 듯도 했기에 조그마한 틈새에 눈을 대고 보니 수도원장이 귀를 대고 서 있는 모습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자기 방에 처녀가 있다는 사실을 수도원장이 알아챘다는 걸 너무나도 확실하게 알 수 있었어요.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엄벌을 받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무척이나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도 처녀에게는 그런 내색을 전혀 하지 않고 뭔가 좋은 수가 없을까 재빨리 머리를 굴려봤지요. 그러다 문득 묘안이 하나 떠올랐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바로 그것이었어요. 수도사는 처녀에게 이미 충분히 즐긴 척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들키지 않고 밖으로 나갈 수 있는지 방법 좀 찾아오고 올 테니 돌아올 때까지 조용히 있으라고. 그리고 밖으로 나가 열쇠로 방문을 걸어 잠그고는 곧장 수도원장의 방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수도사들이 밖으로 나갈 때 으레 그러듯 수도원장에게 열쇠를 내밀며 천연덕스러운 얼굴로 말했답니다. 원장님, 제가 해둔 나무를 오늘 아침에 다 들여오지 못했습니다. 원장님께서 허락해 주시면 숲으로 가서 가져올까 합니다. 수도원장은 이 수도사가 자기에게 들킨 것을 아직 모르는 줄 알고 마침 잘 됐다. 이놈이 저지른 잘못을 더 완벽하게 들춰낼 수 있겠다 싶어 그 자리에서 얼른 열쇠를 받아 들고 그를 보내주었습니다. 수도사가 나가는 것을 보고 수도원장은 그놈의 방을 모든 수도사들이 있는 자리에서 열어젖혀 죄가를 보여줌으로써 수도사를 처벌할 때 딴소리를 아예 못하게 하는 편이 좋을지 아니면 어쩌다 일이 그렇게 되었는지 먼저 처녀에게 들어보는 편이 좋을지 어떤 걸 먼저 해야 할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처녀가 내노라 하는 집안의 부인이거나 딸이라면 모든 수도사들이 보는 앞에서 그녀를 수치스럽게 만들면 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먼저 처녀가 누구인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일을 처리하는 편이 옳다고 결정했습니다. 수도원장은 살며시 문을 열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를 맞닥뜨린 처녀는 깜짝 놀라 수치심에 떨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수도원장 나리가 눈을 치떠서 그 아름답고 싱싱한 처녀를 보니 몸은 비록 노쇠했어도 젊은 수도사가 느낀 것 같은 육체의 자극이 범상치 않게 솟구쳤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중얼거렸지요.
이런 쾌락을 맛볼 수 있을 때 얼른 잡아야 하는 거 아닌가? 불쾌하고 짜증나는 일이야 도처에 널려 있잖아. 이렇게 아름다운 처녀가 이 방에 있는 줄 세상에 누구도 몰라. 마음대로 쾌락을 맛볼 수 있는데 왜 하지 말아야 한단 말인가? 누가 알까? 아무도 모를 거야. 드러나지 않는 죄는 절반은 용서받은 거야. 아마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우리 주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은 두말 없이 덥석 받아야 바보 소리를 안 듣지. 그렇게 중얼거리자 수도원장은 들어왔을 때와는 정반대의 기분이 되어 처녀 곁으로 다가가 울지 말라고 부드럽게 위로하고 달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 이어가면서 자신의 욕망을 과감하게 드러냈습니다. 처녀도 철이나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지지는 않았기에 수도원장의 쾌락에 매우 쉽게 순응했지요. 그는 처녀를 껴안고 여러 번 입을 맞추면서 수도사의 작은 침대 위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그의 위엄이 주는 부담과 처녀의 나긋한 나이가 함께 작용한 것인지는 몰라도 수도원장은 자신의 과도한 무게로 인해 그녀가 상처를 입을까 두려워 처녀의 가슴 위로 올라가지 않고 자기 가슴 위에 그녀를 올려놓은 채 오랫동안 갖고 놀았습니다. 숲으로 가는 척했던 수도사는 복도에 몸을 숨기고 있다가 수도원장이 혼자 자기 방으로 돌아가는 모양을 보고 계획이 제대로 들어맞았다고 확신했습니다. 더욱이 안으로 문 잠긴 것을 알고 나니 그 확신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젊은 수도사는 숨어있던 곳에서 나와 살며시 문틈으로 가서 수도원장이 어떻게 행동하고 무슨 말을 하는지 보고 들었습니다. 어린 처녀와 놀 만큼 놀고 난 수도원장은 처녀를 방에 가둬놓고 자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얼마 후 수도사의 목소리가 들리자 그가 마침 숲에서 돌아왔다고 생각한 수도원장은 이제 자기 손에 들어온 노획물을 독차지하려고 이 수도사를 데려다가 호되게 꾸짖은 뒤 감옥에 쳐넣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젊은 수도사를 불러 엄숙한 표정에 묵직한 목소리로 꾸짖고는 감옥에 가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수도사는 준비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원장님, 저는 성 베네딕트 수도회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교단의 특별한 세부 사항을 모를 수 있습니다. 원장님은 수도사들이 단식이나 철야기도처럼 여자 수업을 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지도 않으셨지요. 하지만 지금은 원장님께서 저에게 시범을 보여주셨으니 맹세하건대 이 일을 용서해 주시면 앞으로는 실수 없이 제가 본 그대로 언제나 원장님을 따라해 나가겠습니다.
눈치 빠른 원장은 이 수도사가 자기보다 더 영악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자기가 한 짓을 전부 보았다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잘못을 뉘우치고 자기와 똑같은 죄를 지은 수도사에게 벌을 주려고 한 자신을 부끄럽게 생각했습니다. 수도원장은 수도사를 용서했고 무엇을 보았든지 반드시 침묵해 달라고 당부한 다음 아무도 몰래 둘이서 처녀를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물론 나중에 처녀를 여러 번 수도원으로 들인 것은 두말할 것도 없었지요. 첫째 날 네 번째 이야기 들으셨습니다. 책 읽는 보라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